안녕하세요, 썬람쥐입니다. 오늘은 니모어항 세팅 삼 주차 영상입니다. 이 주차부터 생긴 정말 어마어마한 갈조는 어떻게 되었는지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세팅 이 주차부터 조금씩 생긴 갈조가 단 며칠 만에 온 어항 바닥을 뒤덮을 만큼 어마어마하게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초기에는 갈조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였으나 진행되면서 점점 브리옵시스 같은 형태로 변질되다 보니 브리옵시스는 일반적으로 제거하기 어렵다고 하여 샌드와 함께 브리옵시스를 걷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자연수하듯이 호스를 이용해서 샌드에 붙은 이끼를 빨아내고 있습니다. 이끼만 빨려 들어오면 좋은데 샌드에 철썩 붙어서 어쩔 수 없이 일부 샌드까지 빨아냈습니다. 이끼는 빨아내고 양말 필터를 이용해서 물은 다시 넣는 형식으로 이끼와 샌드만 걷어냈습니다. 네모난 수족관 사장님께 여쭈어 봤더니 갈조의 경우에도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일 때도 있다고 하여 생물병기를 투입하면 이끼를 제거할 수 있다는 조언을 받아 이끼 제거에 좋은 군소와 스네일 이 종을 투입했습니다. 생물병기를 투입하자마자 걷어내고 남은 이끼들을 뜯어먹기 시작합니다. 군소와 스네일들을 넣고 하루 후 조금 남아있던 이끼들이 완전히 박멸되었습니다. 정말 이끼를 거의 볼 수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제거가 되었습니다. 생물병기가 효과가 좋다는 말은 들었지만 이렇게 빨리 완벽하게 제거될 줄은 예상 못했는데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이끼를 걷어내지 않아도 될 정도로 완벽한 청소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생물병기 투입하고 단 이 일 만에 완벽하게 이끼를 제거하고 정말 깨끗한 어항을 만들었습니다. 결과로 보자면 브리옵시스가 아니라 갈조에 더 가까운가 봅니다. 브리옵시스는 군소나 다른 스네일들이 먹지 않는 걸로 아니 먹어서 없앤 걸 보면 역시 갈조에 변형된 모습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군소와 스네일 등을 이용하여 이끼를 완전 박멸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저와 비슷한 이끼가 생긴다면 저처럼 생물병기를 투입해서 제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 세팅 후 삼 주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사 주차 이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행복한 물생활 하시기 바랍니다.